여러분들 준비해 오신 카메라가 있으면 잘 꺼내서 조명 여기에 잘 맞게 조명값 잘 세팅하시고 잘 됐나요? 아, 다들 카메라를 들고 계셔서 근데 포즈를 혹시 원하시는 포즈 있나요? 니콜, 아, 어둠이. 자, 그러면은 일단은 네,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처음에는 이쪽. 잠시만요. 조명이 바뀌는구나. 그죠? 그러면은 움직이지 않고 찍겠습니다. 자, 제 목소리 들리시죠? 네. 저를 집중해 주세요. 자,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한 번 더. 자, 두 번째 포즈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응? 안경, 안경, 안경 좋다. 자, 가운데. 이쪽. 마지막 어떤 포즈 좋을까요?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앉아서? 아, 농구공! 오! 자, 농구공. 농구공. 자. 그리고 주세요. 오른쪽! 짧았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은 여러분들이랑 함께 또 찍으려고 합니다. 괜찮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자, 다들 어떤 포즈로 할까요? 오라트! 아, 맞나?
아니 뭘 우리들까지 찍어요.
괜찮다니까.
괜찮아요.
다 같이 한번 저희 한번 찍어주세요.
아, 저희 진짜 그냥 응원 온 건데.
자, 응원 온 건데.
우리 어떻게 할까요?
좀 방향을 자, 오른쪽부터.
우리 친해져야 되니까.
네.
아니. 너무 친하니까.
아, WOO:NIQUE니까 이거 할까?
그렇지.
자, WOO:NIQUE 오른쪽,
오른쪽.
정면,
정면.
왼쪽. 됐나요?
또.
다른 분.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아, 이쯤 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